안녕하세요. 저희는 내가 그리는 도시 성남 바꾸기 공모전에 참여한 성남을 바꿔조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 저희의 사업을 소개하고 저희가 바꾸기로 결정한 공간의 위치를 소개하고 선정 이유의 문제점을 소개한 다음 개선 방안을 제시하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최종적인 제안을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저희가 고안한 사업명은 가천대역 주변 보행환경 개선 사업인데요. 저희는 성남이라는 도시의 어느 곳을 어떻게 개선할지를 고민하다가 모두에게 익숙한 가천대역 주변의 보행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일단 선정 위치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장소는 성남 수정구 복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가천대학교 지하철역 1번 출구인데요. 가천대학교 1번 출구는 가천대학교 입구 근처에 위치하며 복정동보다는 태평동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천대역은 많은 출구가 있지만 가천대 입구에 가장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1번 출구의 이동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장소의 문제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가천대역 1번 출구 좌측의 인도인데 이 영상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너무 좁아서 여러 사람의 통행이 힘듭니다. 또한 거리에 놓여있는 장애물이 보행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는 문제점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 지나다니기엔 괜찮지만 여러 사람이 일렬로 지나다니기에는 길이 막힐 수도 있고 통행에 불편함을 느끼는 상황이 많이 일어납니다. 가천대역 1번 출구 좌측의 인도는 말씀드렸듯이 가천대 입구와 가장 가까운 지하철 출구이기 때문에 이동량이 많은데 그에 비해 길이 너무 좁아 일렬로 3명 이상 될 시에는 지나다니기가 힘들 정도이고 여러 사람이 일렬로 가서 앞길을 막아버리면 뒷사람이 앞서갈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길이 막혀 통행에 불편함을 느끼는 상황이 많이 일어납니다. 1번 출구를 지나쳐 거리에도 불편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길 곳곳에 놓여있는 장애물들이 보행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또한 쓰레기가 무단 투기되어 있기 때문에 미관상 보기 좋지가 않아 도시의 경관을 망친다는 문제점 또한 발견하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쓰레기를 제대로 처리할 곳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개선 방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케치업으로 고안해본 1번 출구의 현재 모습입니다. 좁은 인도의 문제점이 확연하게 드러나는데요. 저희는 이 불편한 인도를 어떤 방식으로 개선해야 할지를 고민해보았습니다. 1번 출구 옆에 빈 공터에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원래 가천대역 1번 출구 우측의 공간이었는데요. 주로 전동 킥보드 주차장으로 쓰이던 공터였습니다. 꽤나 큰 공간이지만 딱히 실용적이게 쓰이진 않았기 때문에 낭비되고 있던 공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이 막힌 공터의 벽을 제거하여 거리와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행 공간이 훨씬 넓고 쾌적해져 현재의 불편한 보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교 건물로의 접근성이 증가하여 동선이 더욱 효율적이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민들이 중간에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의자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약 1년간 가천대역 근처를 드나들면서 느낀 점으로는 실용성보다는 보행에 불편한 점이 더 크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이 쓸모없는 장애물을 제거하여 거리의 불편한 점을 개선하고 넓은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거리의 군데군데 쓰레기의 무단 투기로 인해 거리가 불청결해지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쓰레기장을 설치하여 무단 투기되는 쓰레기를 없도록 하여 청결한 거리를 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저희가 거리를 개선한 모습을 한 번에 담은 모습입니다. 저희는 새로운 인도 넓히기, 거리의 장애물 없애기, 쓰레기장 만들기로 가천대역 주변 보행공간 개선 사업을 계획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거창하지 않고 작고 디테일한 개선 사항이라도 도시를 훨씬 쾌적하고 청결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사업 계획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